육십 세 인생의 터닝포인터 대한노인회 기장군지회 취업지원센터는 지난 팔월 십일 오후 두 시 본 센터장에서 노인 취업 프로그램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대한노인회 기장군지회 취업지원센터는 노인 취업 알선과 노인 일자리 사업 수행기관으로 독거노인과 저소득 가구의 주거 환경 개선 사업, 노인 일자리 취업 박람회 개최 등의 사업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이날 노인 취업 프로그램 교육에는 대한노인회 기장군지회 임경종 사무국장, 부산시 취업지원센터 전종배 센터장, 부울경뉴스 대표 안태준 박사, 노인회원 등이 참석, 인사말, 노인 취업 프로그램 교육의 취지, 축사, 교육 등의 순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다음은 인사말, 교육 취지, 축사 등의 순으로 시청하여 보도록 합니다.
농촌 일손돕기 그 사업에 참여하시는 여러분들 먼저 감사를 드립니다. 이, 이런 일들이 있음으로써 농촌에 또 도움이 되고, 또 농촌에 도움이 됨으로써 또 여러분들 경제 활동에도 또 도움, 상당히 도움이 되고 이런 어, 민원 사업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도 항상 그 좋은 것들만 어, 받아서 그 도움이 되고 도움을 주는 이런 것들이 우리 취업센터에서 어, 하고 있습니다. 항상 그 문, 문이 열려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물어보시고 항상 그 문에 와서 어, 여러분들이 도움이 되는 그 취업을 할 수 있고, 그래서 취업을 알선해주는 이 공간이 항상 그 열려가 있다는 것을 아시고 어, 한번 찾아와서 어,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희들은 대한노인회에서 추진하고 있는 취업훈련 프로그램을 실시한 지 육 년이 되었습니다. 항상 이렇게 협소한 장소이지만 어르신 여러분들의 많은 도움으로 성황리에 저희 취업지원센터 직원들은 오늘도 어르신들의 행복한 파트너가 되기 위해서 열심히 달립니다.
오늘 덥죠?
네.
아니 원래 뭐 이렇게 더운 해는 별로 없었던 것 같은데, 예, 하여튼 뭐 이 더운데 교육 잘 받으시고 또 교육을 또 받고 나면 또 일자리를 어, 찾아서 잘 해주시면 어, 감사드리겠습니다. 어, 우리가 그 저 나이가 몇 살부터 노인이라 그러죠? 육십오 세. 어, 그 원래 그 저 법에는 뭐 육십오 세가 노인이라는 건 없고 혜택을 받는 게 이제 육십오 세부터 그 혜택을 가지고 있죠, 그죠? 뭐 지하철도 이렇게 타고 다니면 이제 공짜로 하기도 하고 그러는데, 어, 지금은 뭐 육십오 세가 노인이라기보다는, 어, 지금 우리 계시는 요 선생님들은 스무 살 정도 이렇게 줄여도, 어, 우리가 평균 수명이 해방되던 해만 하더라도 천구백사십오 년도 그때만 평균 수명이 한 사십 살 조금 넘었어요.
근데 지금은 평균 수명이 팔십이 세, 뭐 팔십삼 세 이라죠. 어, 일 년에 육 개월씩 이렇게 수명이 늘어나요. 그러면 이 년에 한 살씩 평균 수명이 더 길어지죠. 여기 오신 분들은 한 스무 살 줄이면은, 어, 만약에 뭐 칠십이면은 오십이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사시면은, 어, 충분히 될 거고, 뭐 백 세, 백 세 시대 뭐 이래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지금 일하러 제일 그 제가, 어, 일하러 보낸 분 중에 연세가 제일 많은 분이 팔십다섯까지 일하러 가시는 분이 계세요. 그래서 이제 쭉 이렇게 건강만 잘 지키시고 이러면은 뭐 연세가 높더라도, 어, 일을 충분히 할 수 있고, 특히 농촌 일자리는, 어, 뭐 나이를 따지는 게 아니고 건강하냐 건강 안 하냐, 아, 이게 이제 문제이기 때문에.
한편 노인복지법에 의한 노인 일자리 전담기관인 노인취업지원센터는 대한노인회 연합회 및 지회에 소속되어 전국에 이백사십팔 개소가 설치되어 있으며 육십 세 이상 노인을 대상으로 무료 직업소개소 구실과 평생교육을 담당하고 있으며 부산시 동부지역에서 구직을 원하는 노인이나 인력을 원하는 구인업체는 대한노인회 기장군지회 취업지원센터로 신청하면 됩니다.